리프트 그냥 이제 허리 디스크 있을 때는 생각도 못했는데 땅에 땅땅거리면서 한 이십 번씩 했는데 아, 기분이 좋더라고요.
어, 야,
기초 잡긴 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서 건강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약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. 아마 이제 운동? 뭐 뛰는 것도 좀 힘들 거다. 뭐였지? 디스크가 터져서 이제 일단 현역 그걸 못, 못 가고 공익, 공익 이제 공익이라고 허리 그 정도로 많이 심각하게 다쳤다. 우울하다 해야 되나? 이제 아, 이제 앞으로 진짜 운동 못하나? 점프도 못하니까 허리 아파서 좀 암담했거든요. 점점 지나면서 생활이 불편해지니까 그냥 약간 살기가 싫어지더라고요. 누워있어도 힘들고 서있어도 힘들고 앉아있어도 아프고 뭘 해도 아프고 잠도 잘 못 자니까 답이 없더라고요.
음, 음.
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일단 막 찾아봤죠. 처음 배웠던 게 호흡이었는데 아, 그때 뭔가 좀 와, 여긴 다르구나 싶더라고요. 발이 제대로 되니까 이런 게 다 연결되는 기분이어가지고 손도 발처럼 이제 아치를 만드는 걸 했었는데 다치기 전처럼 이제 힘이 들어오는 걸 느끼고 아, 이런 거 기초적인 거부터 하니까 좀 이제 자신감도 붙고 리프트 그냥 이제 허리 디스크 있을 때는 생각도 못 했는데 땅에 땅땅거리면서 한 이십 번씩 했는데 아, 기분이 좋더라고요.
어, 야,
그건 치료만 하는 게 아니라 운동을 하긴 해야 된다고 생각은 해요. 기능성 운동? 이런 게, 이런 걸 좀 다들 알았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기서 하는 것처럼 제대로 된 방법으로 해야 안 다치고 강하게 할 수 있다고 이제 생각을 해요.
음.
되게 강한 운동도 할 수 있고 빠른 운동도 할 수 있어서 되게 재밌거든요. 기초 잡긴 여기가 최고인 것 같아서 건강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약간 이런 사람들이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.
일, 이, 삼.